자, die 애니메이션을 봅시다. die는 아까 넉다운 있었지? 요거 그대로 쓰면 되겠지? 그치? 자, 요거를 drag and drop으로 이렇게 넣어주고 얘 이름은 die로 바꾸자. Any state에서 die로 가야 되죠? 그지? 이렇게 처음에 상태 머신 우리가 다이어그램 그릴 때 이렇게 그려였지, 그치? 여기에서 일로 가면 좀 이상한 컨텐츠가 나올 수 있다고 그랬잖아. 탕 선을 윽 한 다음에 뒤로 휘 날아가고 애니메이션상으로 이상한 게 있기 때문에 이렇게 처리했단 말이지. 자, any state에서 die로 갈 때 처리하기 위해서 또 트리거 하나 추가를 하고 얘는 die 이렇게 놓자. 그리고 any state에서 die로 가는 이 transition을 선택. 얘는 우측에서 컨디션을 die로 이렇게 됐어요? 컨디션을 die로. 그러면 전체 이렇게 마련됐지? 이제 스크립트 상에서 die 호출해주면 되지. 가봅시다. 자, 여기서 바로 위에 die로 설정해 주는 곳이지. on damage process에서 anim set trigger die. 애니메이션 제어가 알고 보면 이렇게 하면 되게 쉬워. 바로 이렇게 호출해 주기만 하면. 자, 되는지 한번 볼까요? HP 몇으로 해놨냐? 3. 자, 봅시다. 플레이. Come on, man. 탕, 탕, 탕. 되지? 자, 라. 탕, 탕, 탕. 뒤로 넘어지면서 이렇게. 근데 지금 한 가지 문제는 뭐야? 얘가 우리는 넘어지는 게 이렇게 탁 쿵쿵쿵 하면서 이거를 충분하게 다 보여준 다음에 좀 이따가 쭉 떨어졌으면 좋겠어. 그치? 근데 지금은 이 녀석이 플레이를 해보면 한 방에 탕, 탕, 탕 넘어지는 건 좋은데 <laughs> 바닥으로 너무 갑자기 쭉 꺼져. 그치? 그래서 실제로 die 상태가 될 때는 넘어지는 거 다 플레이 끝난 다음에 조금 기다렸다가 이렇게 떨어지게 했으면 좋겠어. 그게 우리가 원하는 게 될 거예요. 콜? 자, 그리고 일단 여기까지 그렇게 해서 얘에 대한 것들 이렇게 처리해보고 어,